야, 나도 우울하거든 지금. 아씨, 탱자야. 오, 여기 있었네. 역시 우리 딸. 자다 깨웠다고 표정 보세요. 표정 안 푸나? 표정 안 푸나? 표정 안 푸나? 어?
하루살이도
<laughs> 표정 봐. 와, 씨, 개빡쳤네, 니. 어, 치겠다. 치겠다. 가시나가. 오오오, 손 꼼짝이, 어? 나 탱자 나한테 양양펀치 날린 적 없어. 예전에 도마뱀한테 좁힌 적은, 도마뱀 좁힌 적은 있어. 이만한 이제 도마뱀이 사육장에서 나온 거야. 문 열고 나와가지고 내 자고 있는데 옆에 기어다닌 거야. 기어다니고 있었는데 탱자가 봤거든. 탱자가 내가 어떻게 하는지 봤어. 탱자가 도마뱀 째려보더만 이렇게 째려보는 거야. 다가가가지고 뺨을 빡 때리는 거야. 그리고 지 갈 길 감. 도마뱀 받고 <laughs> 계속 경계하는 것도 아니야. 막 하악질도 안 해. 원래 하악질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. 카리스마 있게 그냥 한 방으로 원펀치 쓰리강냉이로 빡 때리고 지 갈 길 감. 얘가 이제 동물들을 많이 봐. 뭐 거북이도 갑자기, 그러니까 거북이 사육장 앞에 입마 밥그릇이 있거든요. 그 맨날 거북이랑 아이 컨택 하면서 밥 먹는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가 거북이 풀어주면은 안 건드려. 그냥 같이 이렇게 옆에서 걸어. 얘가 도마뱀이 내가 꺼내준 거, 내가 꺼내줄 때는 탱자가 안 건드려. 나 그 소름 돋았던 게 뭐냐면, 내가 도마뱀을 꺼내서 풀어주면 탱자가 안 건드려요. 그러니까 탱자는 새로운 거에 대해서 그게 안 건드려. 이렇게 해코지를 안 해. 근데 있잖아, 그때는 내가 자고 있는데 걔가 문을 열고 나와가지고 탈출을 한 거란 말이야. 근데 걔가 한 두 번 정도 탈출을 했어. 한 번은 탱자가 걔가 어디 있는지 알려줬어. 겁나게 막 냐옹냐옹 거려. 거기 가니까는 금방 이제 도마뱀이 이제 숨어 있더라고. 금방 잡았고, 한 번은 이제 나왔는데 이제 내가 침대에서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옆에서 뭐 이렇게 코모도 도마뱀처럼, 그러니까 왜 자다 일어나면 깜짝 놀라잖아. 그래서 우와! 이러면서 탱자가 이제 왔지. 우와 하는 소리 듣고 왔지. 그러더만은 그냥 이렇게 톡톡 건드린 게 아니라 풀스윙으로 빡 후리고 지가 길 감. <laughs> 근데 그때 약간 좀 탱자에 처음으로 든든함을 느꼈어. 이 새끼가 나를 지키는 건가 이런 느낌. 그 새끼 도마뱀 지보다 작은 애 있잖아. 그러면은 한참을 약간 뭔가 영화 보듯이 봐. 이렇게 앞발 이렇게 넣고 식빵 굽는 자세로 해가지고 한참 봐.
꼬물꼬물 거리는 그 도마뱀하고 보겠다고 사람들이 이래. 그 잡아먹는 걸 잡아먹으려고 보는 거예요, 뭐 괴롭히려고 보는 거예요 이러는데 개소리예요 진짜로. 여러분들 실제로 탱자 앞에 풀어주잖아요. 건들지도 않아요. 그냥 얌전히 봐요. 도마뱀 막 움직이는 거 가만히 보고 있어요 이렇게. 그러니까 약간 지도 귀여워서 이렇게 보고 있다니까. 안 건드려. 도마뱀 하나 탈출했는데 탈출해가지고 아 맨날 며칠째 스트레스 받고 못 찾고 있는데 탱자가 물어왔다니까. 그거 알지 여러분들? 이제 어미가 새끼 물 때는 이빨 넣어서 이렇게 살살 물잖아요. 근데 그렇게 했는데 도마뱀이 이제 피부가 털이 있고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이빨 자국이 있어. 근데 피는 안 나. 이빨 자국인데 살살 물어서 그냥 침대에 던져놓고 가더라고. 봤는데 이불에서 뭐가 꼬물꼬물 아마 이렇게 막 꿈쩍꿈쩍 파다닥 대. 그러니까 도마뱀 물어왔더라고. 그럼 잡아갖고 넣었지. 근데 슈바 저거 내 이어폰 그 여러분들 이모가 선물해준 분도 그 끊고 내 이어폰 몇 개 산 거 비싼 이어폰 다 끊어먹고. 얘가 약간 비닐 같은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비닐류 약간 그런 느낌 나는 건 계속 물어뜯더라고. 봉투도 막 뜯고, 그 다음에 그 이어폰도 고무긴 고무인데 약간 투명해가지고 약간 비닐 재질처럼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. 그거는 그런 이어폰이 다 뜯어놔. 근데 이걸로 바꾸니까 안 뜯어. 그 이어폰만 계속 뜯더라고. 비닐을 그냥 갖고 놀으라고 풀어주고 싶은데 그때 내가 한번 개빡친 게 자고 있는데 온 집안 사방팔방 미친놈처럼 미친 망아지처럼 뛰댕기라고. 그러니까 자고 있는데 그 여러분들 봉투 부딪히는 소리 알지? 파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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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소리 알지 여러분들? 바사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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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고 있는데 와 그것 때문에 깨가지고 봤더니 탱자가 앞발하고 목하고 여기에 이게 봉투가 낀 거야. 놀다가 머리 대가리 집어넣었는데 목 빼가지고 놀래가지고 바삭바삭 뛰댕긴 거야. 봉투는 주면 안 될 것 같고 공 같은 거나 뭔가 이렇게 굴러다니거나 자기가 칠 수 있는 거 있잖아. 그런 건 되게 좋아하더라고. 그거 치면은 하루 종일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병 뚜껑 있지? 그 이렇게 플라스틱 여러분들 페트병 뚜껑. 와 손흥민이다 손흥민. 하루 종일 치고 다닌다 하루 종일. 그러면 자고 있는데 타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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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다닥. 야 손흥민이 따로 없다. 드리블 오진다니까. 컨트롤 뻥 이런다니까. 양발 드리블 한다니까. 아 끝나고 탱자 쇼핑 좀 해야겠네. 아.